비교하기. 비교한다는 거는 두 개나 두 개보다 더 많은 물건을 같이 보면서 두 물건이 비슷한지, 차이가 있는지, 차이가 있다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 거야. 어느 것이 더 길까요? 어느 원숭이의 꼬리가 더 긴지 알아봅시다. 이 원숭이는 꼬리가 요 정도지. 그냥 보면 이 원숭이는 요 정도고 이 원숭이는 꼬리가 말려 있는데 요렇게 되잖아. 그러면 이 꼬리와 이 꼬리는 뭐가 더 긴 거야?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요만큼이고 얘도 요만큼인 것 같으니까 뭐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. 하지만 더 길다는 거는 비교를 어떤 물건이 더 긴지 짧은지 비교를 하려면 같은 상태로 만들어 놔야 돼. 무슨 말이냐면 이 꼬리처럼 똑바르게 놓았을 때 이 꼬리는 지금 똑바르게 이렇게 놓여져 있잖아. 근데 이 꼬리는 이렇게 말려 있지. 이렇게 상태가 다르면 비교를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똑같은 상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꼬리를 이 꼬리처럼 이렇게 잡아서 당기면 똑바로 펼 수가 있을 거잖아. 그래서 이 꼬리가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꼬리를 펼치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. 이 꼬리를 이렇게 펼치면. 그러면 이 꼬리보다는 이게 눈으로 보기에 더 길잖아. 그러니까 이 원숭이의 꼬리가 이 원숭이의 꼬리보다 더 긴 거야. 여기 두 개의 줄넘기가 있는데 지금 시작점을 똑같이 놨어. 그리고 이 두 개의 줄넘기를 똑바로 이렇게 놨더니 이 하늘색 줄넘기는 이 정도 길이고 이 연두색 줄넘기는 이 정도 길이야. 그럼 이 둘 중에 눈으로 봤을 때 뭐가 더 길어? 이 하늘색 줄넘기가 더 길지. 그리고 이거는 연필이랑 크레파스를 비교를 했는데 이 책상 위에 똑같이 놓은 거야. 그런데 그러면 이 연필이 이 크레파스보다 더 길잖아. 그러니까 연필은 크레파스보다 더 깁니다. 어떤 두 물건이 있는데 두 물건을 비교해서 길이를 말할 때는 더라는 말을 쓰는 거야. 더. 그리고 반대로 크레파스는 연필보다 더 짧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. 이것도 한번 보자. 지금 필통, 색연필, 이건 풀인가? 풀이라고, 딱풀이라고 하자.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세 물건의 길이를 비교해 봅시다.
필통보다 더 짧은 것은 어느 것일까? 필통보다 더 짧은 것은 색연필. 지금 필통보다 색연필이 더 짧잖아. 그지? 그리고 필통보다 딱풀이 더 짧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, 또 반대로 필통은 색연필보다 더 깁니다. 혹은 필통은 딱풀보다 더 깁니다. 그리고 색연필은 딱풀보다 더 깁니다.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지. 지금 이거는 세 가지 물건을 비교를 하는 건데, 두 개의 물건을 비교할 때는 색연필은 딱풀보다 더 깁니다. 딱풀은 색연필보다 더 짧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서 더라는 말을 쓸 수가 있는데, 세 개보다 더 많은 물건을 비교할 때는 가장 깁니다. 가장 짧습니다. 이런 말을 쓸 수가 있어. 이 세 개의 물건을 비교를 해보면 길이가 가장 긴 것은 필통이거든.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물건 중에서 필통이 가장 깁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, 세 개의 물건 중에서 가장 짧은 것은 딱풀이야, 딱풀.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물건 중에서 가장 짧은 것은 딱풀입니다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. 물건을 이어 길이를 비교해 봅시다. 자, 길이를 비교를 할 때는 같은 상태를 만들어서, 같은 상태라는 거는 보통 똑바로 놓는다는 거야. 비교하려고 하는 물건을 똑바로 놓아서 기준점, 시작하는 점을 맞춰야 돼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지금 이거랑 이거를 비교를 하면 이게 이거보다 더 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지. 그리고 이게 이거보다 더 짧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. 그런데 지금 얘랑 얘를 비교를 하면 끝만 보면 지금 얘가 더 많이 튀어나와 있으니까, 얘가 이만큼 더 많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얘가 더 길다. 이 친구처럼 우리 것이 가장 길다, 더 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지만, 시작점을 보면 얘는 여기서 시작하는데 얘는 여기서 시작하잖아. 그러면 얘와 얘를 제대로 비교한 게 아니야. 이 끝만 보고 길이를 비교를 하려면 시작점을 맞춰야 되거든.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당겨야 돼. 그러면 얘 길이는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. 얘를 이런 식으로 당겨주면, 그래서 기준점을 얘랑 맞추면, 그럼 얘랑 얘를 비교하면 얘가 더 긴 거지. 그러니까 길이를 비교를 할 때는 기준점을 맞춰야 된다. 이게 중요해.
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니야, 우리 것이 더 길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친구가 만든 얘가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, 지금 얘가 만든 요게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짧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길이를 비교하여 말해봅시다. 이 청바지는 이 녹색 바지보다 더 깁니다. 지금 기준점을 맞췄잖아, 이렇게. 기준점 맞췄는데 이게 더 길지. 그러니까 청바지는 녹색 바지보다 더 깁니다. 혹은 녹색 바지는 청바지보다 더 짧습니다. 이렇게 더를 써서 두 개를 비교해서 말할 수가 있고, 지금 세 개를 비교를 하면 기차, 버스, 택시라고 하자. 이렇게 있는데 기차는 버스보다 더 깁니다. 기차는 택시보다 더 깁니다. 버스는 택시보다 더 깁니다. 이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고, 택시는 버스보다 더 짧습니다. 택시는 기차보다 더 짧습니다. 버스는 기차보다 더 짧습니다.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. 그리고 이 세 개 중에서 기차가 가장 깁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, 이 세 개 중에서 택시가 가장 짧습니다. 또 이런 식으로 가장이라는 말을 써서 이 세 개에서 길이를 비교를 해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. 비교하기 놀이를 해요. 이 반 친구들이 이렇게 손을 잡고 동그라미를 만들었어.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가 끝나면 이 술래 두 명이 줄을 끊는 거야. 그러면 이렇게 친구들이 동그라미를 만들고 있는데 술래 두 명이 줄을 끄면, 이렇게 여기를 끊으면 뭐 이런 식으로 끊을 수가 있겠지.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가 나눠질 거야. 그지? 그리고 이거를 곱게 펼 수가 있겠지? 그렇게 했을 때 어느 쪽이 더 긴 건지 이런 거를 비교를 했는데, 지금 끊어가지고 두 개가 나왔고, 이걸 가지고 쭉 똑바르게 똑바르게 이렇게 섰어. 그리고 시작점, 기준점을 맞췄어. 그럼 쭉 보면 이 조랑 이 조 중에서 더 긴 거는 이 조가 되겠지. 그러니까 우리 쪽이 더 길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길이를 비교할 수 있다. 어느 것이 더 무거울까요? 이거는 무게를 비교를 하는 거야. 지금 코뿔소와 다람쥐가 있는데 어느 것이 더 무거운 것 같아? 그냥 딱 보기에도 코뿔소가 다람쥐보다 더 무거운 것 같지? 그리고 이 친구가 아령과 수건을 들고 있는데 아령은 한 손으로 들기가 힘들어서 막 손을 덜덜덜 떨고 있어. 그럼 아령과 수건을 비교를 하면 어느 것이 더 무거울까?
아령이 더 무겁겠지. 그리고 수건이 아령보다 더 가볍겠지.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, 지금 지우개와 필통이 있는데 이 두 개는 뭐가 더 무거운지 뭐가 더 가벼운지 그냥 딱 봐서는 잘 모를 것 같아. 그런 경우에는 양팔저울이라는 걸 써보면 그 무게를 정확하게 비교를 할 수가 있어. 즉 양팔저울 양쪽에 비교하려고 하는 물건을 이렇게 놓았을 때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물건, 아래로 내려가는 쪽에 놓여져 있는 물건이 더 무거운 거야. 위로 올라가는 쪽에 놓여져 있는 물건이 더 가벼운 거고. 그러니까 필통은 지우개보다 더 무겁습니다. 필통 쪽이 이렇게 내려갔으니까, 양팔저울에서 필통이 놓여있는 쪽이 더 내려갔으니까 필통은 지우개보다 더 무겁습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, 지우개는 필통보다 더 가볍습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야. 세 물건의 무게를 비교해 봅시다. 뭐보다 더 가벼운 것은 어느 것일까? 책가방, 필통, 색종이 이렇게 있는데 책가방보다 더 가벼운 것은 색종이겠지. 그러니까 색종이는 책가방보다 더 가볍습니다. 필통과 가방을 비교를 하면 필통이 더 가볍겠지. 그러니까 필통은 가방보다 더 가볍습니다. 색종이와 필통을 비교하면 색종이가 더 가벼울 것 같아. 그러니까 색종이는 필통보다 더 가볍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고, 또 반대로 말하면 필통은 색종이보다 더 무겁습니다. 책가방은 색종이보다 더 무겁습니다. 그리고 책가방은 필통보다 더 무겁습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. 그럼 이 중에서 가장 무거운 것은 뭘까? 책가방이 가장 무거워. 그러니까 책가방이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무겁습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, 가장 가벼운 것은 색종이야. 색종이가 가장 가볍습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지. 접은 종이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물건을 찾아봅시다. 이렇게 종이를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이렇게 연필을 놓으면 그냥 이렇게 이 접은 종이 위에 연필이 잘 놓여져 있을 거야. 그지? 그런데 이거는 국어 사전인데 두껍고 무거운 책이야. 이 책을 이렇게 접은 연필 종이 위에 얹어 놓으면 어떻게 될까? 종이가 이렇게 찌그러지겠지. 그러니까 이 무거운 책은 이런 식으로 종이 위에 올려놓을 수가 없어. 그러면 이 연필과 이 국어사전은 뭐가 더 무거울까? 아마 국어사전이 더 무거울 거야. 이 두 개를 양팔 저울에 올려놓으면 국어사전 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거야. 그래서 국어사전은 연필보다 더 무겁습니다.
연필은 국어사전보다 더 가볍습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지. 양팔저울이랑 비슷하게 시소를 이용을 해도 무게를 비교를 할 수가 있어. 양팔저울은 내려가는 쪽이 더 무거운 것이고 시소도 마찬가지로 두 명이 이렇게 앉았을 때 내려가는 쪽이 더 무거운 거야. 올라가는 쪽이 더 가벼운 거고. 그러니까 이 시소를 보면 중기는 연수보다 더 무겁습니다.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연수는 중기보다 더 가볍습니다. 이렇게 될 거고. 그리고 이 시소를 보면 수일이는 중기보다 더 무겁습니다. 이렇게 되고 중기는 수일이보다 더 가볍습니다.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중기가 있고 연수가 있고 수일이가 있는데 중기는 연수보다 더 무거워. 그리고 수일이는 중기는 연수보다 더 무거워. 그리고 수일이와 중기를 비교했을 때 수일이가 더 무거워. 그럼 중기, 연수, 수일이 중에서 가장 무거운 사람은 누구야? 연수가 중기보다 더 무겁고 수일이가 중기보다 더 무거우니까 수일이는 연수보다는 당연히 더 무거울 거야. 그러니까 이 세 명 중에서 수일이가 가장 무겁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중기는 수일이보다 더 가볍고 연수는 중기보다 더 가벼우니까 이 세 명, 연수는 수일이보다도 당연히 더 가벼울 거야. 그러니까 이 세 명 중에서 가장 가벼운 사람은 연수지. 그래서 연수가 이 세 명 중에 가장 가볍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다.